최근 실시된 차기 대전광역시장 선호도 여론조사에서 허태정 전 대전시장이 한 달 만에 지지율이 크게 상승하며 오차범위 밖에서 일 위를 차지하는 유의미한 변화가 포착됐습니다. 지난달 접전 양상을 보이던 대전시장 구도가 허 전 시장을 중심으로 뚜렷한 선두가 형성되며 이 강 구도에서 일 강 체제로 재편되는 모습입니다. 굿모닝충청 의뢰로 윈지코리아 컨설팅이 지난 시월 십일부터 십일일까지 대전 시민 천이십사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차기 대전시장 적합도 조사 결과 허태정 전 시장은 삼십 점 삼 퍼센트의 지지를 얻어 일 위에 올랐습니다. 이장우 현 시장은 이십삼 점 팔 퍼센트로 이 위에 머물렀습니다. 이는 한 달 전인 구월 초 스트레이트뉴스 의뢰로 조원 씨엔아이가 대전 시민 팔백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조사 결과와 비교하면 큰 변화입니다. 당시 조사에서는 허태정 전 시장이 십육 점 삼 퍼센트, 이장우 시장이 십육 점 일 퍼센트를 얻어 오차범위 내에서 영 점 이 퍼센트 차이의 초접전 양상을 보였습니다. 그러나 시월 조사에서는 허 전 시장과 이장우 현 시장의 지지율 격차가 육 점 오 퍼센트 차이로 크게 벌어졌습니다. 허태정 전 시장과 이장우 현 시장 두 선두 주자의 지지율 동반 상승은 기타 후보들의 지지율 하락 및 부동층의 감소와 맞물려 나타났습니다. 지지층이 상위 주자에게 결집하면서 중하위권 후보들의 지지율은 전반적으로 낮아지거나 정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이처럼 중하위권 후보들의 지지율이 전반적으로 감소하거나 정체하면서 여론조사 참여자 중 없음, 모름 등으로 응답한 부동층 비율이 크게 줄었습니다. 이는 유권자들의 관심이 확실한 선두 주자들에게 결집하면서 차기 대전시장 구도가 일 강 일 중 혹은 일 강 체제로 더욱 명확하게 재편되는 데 기여한 것으로 분석됩니다.